네, 안녕하세요. 모빌리티 인문학 연구원 인문교양센터 Hi-Story 100강 온라인 강좌로 공간 있게 인간 도시라는 주제로 강의를 맡게 된 정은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약탈과 전시의 공간으로서 뮤지엄, 부제는 시공간의 모빌리티라고 제가 정해봤습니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에서부터 중세에서부터 근대로 이르기까지 우리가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대입니다. 고대에는 알렉산드리아 뮤지엄이 있었습니다. 무세온이라고도 불렀는데요. 역사상 최초의 박물관이자 도서관이었습니다. 기원전 209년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 세워진 도서관이었거든요. 당대 최고의 규모로 프톨레마이우스가 건설을 하였습니다. 이 알렉산드리아 뮤지엄에는 분수대, 또 커다란 식당, 동물원, 식물원, 천문 관측대 등의 호화로운 건물과 수많은 50여만 권이나 되는 이런 장서가 보관된 라이브러리가 포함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면 잠깐 여기서 여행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행은 어떤가요? 여행과 탐험의 기념품 떠오르지 않나요? 여행의 순간보다 그곳에서 사온 물건, 기념품으로 기억되는 여행 후의 일상이 더 깁니다. 이처럼 내가 그곳을 다녀왔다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나아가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거리가 되어줄 그 무엇, 그것을 수집하는 욕망이 개인의 수준을 넘어서 한 나라의 지배자와 정복자의 수준으로 확대가 된다면 그것은 구매가 아닌 약탈과 노획이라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식민지 개척 후 그곳의 보물과 토사품들을 약탈해 세운 거대한 라이브러리와 뮤지엄이 생겨나게 됩니다. 일단 전쟁의 목적은 뭘까요? 토지와 사람 및 특정 자원을 획득하는 것입니다. 부수적으로는 식민 지역의 상류층들이 보유했던 보물을 빼앗는 것이기도 하죠. 따라서 이 당시의 뮤지엄은요, 이 목적을 이룩한 결과물들의 감상실이었습니다. 과시 공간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뮤지엄은 귀족과 또 이웃나라 왕들을 초대해서 자랑하고 보여주기 위해서 필요한 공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도서관은 정보와 지식을 기록한 도서와 문서 자료를 보관하기 위한 공간이었고요. 또 식물원과 동물원은 식민지로부터 가져온 기이한 동식물의 수집과 전시 공간이었습니다. 때로 왕은 감사의 표시로 측근들에게 동물을 선사하기도 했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한데요.
앞에 이 명화를 보시면 알렉산더 대왕이 승리를 축하하는 모습이 바로 코끼리와 함께 등장을 합니다. 바로 이 코끼리는 당시의 전리품이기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당시 알렉산더 대왕은요, 스승이었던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코끼리를 선물한 바 있다라는 그런 일화가 전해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14세기 명나라의 정화 역시 1405년부터 1433년까지 7차례 대항해를 하게 되면서 아프리카의 기린과 인도의 코끼리를 잡아다가 황제에게 바쳤고요. 중국 황제는 이것을 조선 왕실에 선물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역사상 최초의 박물관이었던 알렉산드리아 뮤지엄은요, 700년을 존속했지만 로마 제국의 멸망과 함께 쇠퇴하였습니다. 라이브러리의 장서 50여만 권의 두루마리 역시도 이때 당시 불타 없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기리기 위해서 2002년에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새로 재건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동쪽 해안의 샤트비 거리에 이게 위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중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세 지리학의 발견 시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는 호기심의 방이라는 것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14세기 이후에 식민지 개척 시대는요, 항해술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항해술의 발달로 식민지와 무역항이 건설이 되었습니다. 베네치아, 피렌체 등은 북부 이탈리아의 항구 도시로서 무역과 금융업을 바탕으로 급성장한 그런 도시입니다. 팔라초의 신축이 유행하게 되는데요. 이 팔라초는 뭐냐면 부를 축적한 신흥상공 계층들의 대저택입니다. 그리고 이 팔라초 내부에는 스튜디올로라는 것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일종의 이 스튜디올로는 서재 역할을 하던 공간이었습니다. 해외에서 수입 혹은 약탈한 진귀한 물건들을 보관하던 그런 공간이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알렉산드리아 뮤지엄이 국가적 차원에서 약탈 보관 장소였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만든 이 스튜디올로 같은 경우는 개인적 차원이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비잔틴, 아랍, 중국, 인도 등지에 수집한 물건들을 모아놓은 그런 공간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Salon des Curiosité라고 해서 호기심의 방이라는 별칭이 붙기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개인적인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고 또 친지와 친구들에게는 풍부한 이야기거리와 또 우월감을 제공해주는 그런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것이 바로 베니스에서 볼 수 있는 팔라초의 모습이고요. 이런 팔라초 안에는 이 팔라초이고 팔라초 안에는 이렇게 스튜디올로라고 해서 호기심의 방이 존재를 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순서가 구분 없이 많은 물건들로 채워져 있기만 하다가 점차적으로 시간이 흐르게 되면서 일정한 질서에 따라서 항목별로 재배치되기 시작합니다. 나름대로 전문화가 되고 세분화가 이루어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도자기의 방, 천문학의 방, 수학의 방, 미술의 방. 그래서 이 미술의 방에는 보석, 회화, 조각 같은 이런 미술 작품들이 모여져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팔라초와 스튜디올로의 건축은 신흥 상공 계층들에게는 하나의 미적 취향으로 이제 간주가 되고요. 수집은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십자군 전쟁이 있었죠. 십자군 전쟁은 1096년부터 1272년까지 있었던 전쟁입니다. 거의 176년간 벌어진 그런 전쟁이죠. 이 전쟁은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한 전쟁이었는데 결국 유럽이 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교적 신비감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신은 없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부흥, 부활이라고 하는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을 대신할 만한 새로운 그 무엇은 바로 인간의 아름다움과 이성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상들의 팔라초 같은 경우는 예술작품의 수집과 후원을 통해서 문화와 경제적 권력을 장악하는 공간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로서 이 우피치 박물관 사진에도 있습니다만 우피치 미술관 같은 경우는 지금도 피렌체에서 가장 유명한 미술관 중 하나이긴 합니다만 이곳은 우피치 가문의 회랑으로서 당대 최고의 컬렉션을 갖고 있던 팔라초 중 하나였습니다. 본래 가문 이름이었던 이 우피치는요, 거상으로서 자신의 저택에서 무역과 상공업 업무를 보았었는데요. 이것이 현재에도 그 의미가 내려와서 업무와 사무실을 뜻하는 오피스가 되었고요. 또 회화 작품을 전시했던 회랑, 갤러리아는 화랑을 뜻하는 갤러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탈리아 상인계층의 주택이었던 이 팔라초 같은 경우는 이후에 영국의 팰리스, 또 프랑스의 팔레와 같이 전제군주의 궁전으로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물론 이 팰리스나 팔레에도 여전히 호기심의 방은 존재했었습니다. 네, 중세 말로 가봅니다. 중세 말에 들어와서는 이 팔라초가 바로 궁전이 됩니다. 17세기 유럽 식민지 개척의 전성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이 당시 전제왕권이 출현하게 되는데요. 프랑스의 발로아 왕조와 부르봉 왕조, 오스트리아의 합스부르크 왕조, 영국의 튜터 왕조, 스튜어트 왕조와 같은 전제 왕권이 출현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기존의 캐슬에서 팰리스로 발전하게 됩니다. 먼저 캐슬. 캐슬은 중세 봉건 영주가 살던 그런 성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들의 미약한 왕권이 반영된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캐슬 같은 경우는 산속이나 강과 호수 같은 방어적인 자연환경 속에 건축이 됩니다. 또 성 내부도 적은 수의 병사로 적들의 공격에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건설이 되어져 있었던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반면에 이 팰리스 같은 경우는 왕의 궁전이었습니다. 강력한 왕권이 반영이 된 것이죠. 베르사유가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수도 한가운데 평탄한 지역에 넓게 건축이 됩니다.
강력한 왕권과 또 많은 수의 군사력을 소유했기 때문에 굳이 깊은 산속이라든지 강호수 지역에 지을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팰리스 같은 경우는 방어적인 공간보다는 과시적인 공간에 더 많게 됩니다. 그래서 정원, 홀, 무도장, 갤러리, 대식당 등과 같은 넓은 공간들이 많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호기심의 방이었던 서재들도요, 양적 팽창과 분류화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서자료를 보관하는 라이브러리와 또 미술작품을 보관하는 갤러리로 분리가 되고요. 또한 공간의 양적 팽창으로 항목별 분류가 배치가 됩니다. 상아 조각품, 원숭이 해골, 악어와 앵무새 박제 등과 같이 또 회화 작품이 이것들과 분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팰리스는 식민지의 광대함과 제국의 힘을 직증해주는 살아있는 뮤지엄이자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앞에 보시면 왼편에 있는 게 캐슬이고요. 오른편에 있는 게 팰리스인데요. 역시 캐슬 같은 경우는 산속에 방어적인 환경 속에 건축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반면에 팰리스 같은 경우는 평탄한 지역에 넓게 과시적으로 공간이 형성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팰리스의 모습인데요. 거대한 커다란 방들이 놓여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대로 가볼까요? 프랑스 혁명 이후에 18세기 잇따른 박물관들이 개관을 하게 됩니다. 프랑스 박물관, 스페인 프라도 국립박물관, 영국 국립미술관, 베를린의 구박물관, 러시아 에르미타주 박물관 등과 같은 것들이 개관을 하게 되는데요. 이 시기에는 예술작품뿐만 아니라 모든 문화를 민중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조금씩이나마 맛볼 수 있게 되면서 레스토랑, 호텔, 극장, 도서관 같은 건물들이 분리돼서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 레스토랑입니다. 프랑스 대혁명 이후에 왕실이 붕괴가 되죠. 왕실이 붕괴가 되고 그를 따르던 궁정사회도 함께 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자리를 잃게 된 궁정 요리사들이 결국에는 시내에다가 음식점을 개업하며 생긴 것이 바로 이 레스토랑입니다. 과거에는 궁정 귀족들만 맛볼 수 있었던 요리를 일반 민중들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도록 생성된 공간이 바로 레스토랑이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는 달팽이 요리 에스카르고를 지금도 프랑스에 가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것은 베르사유에서 제가 식사를 했던 모습인데요. 어쨌든 간에 우리 지금 민중들도 어떻게 서민들도 과거의 왕과 귀족이 했던 것들을 모방하면서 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다음에 두 번째로 호텔입니다. 이 본래는 귀족들의 저택이었던 hôtel particulier를 이룬 말이었어요. 중세시대 왕을 따라다니면서 수행을 하던 궁정 귀족들이 지방 도시마다 자신들의 저택, 그러니까 호텔이죠. 숙소, 집이었는데 호텔을 지었던 것입니다. 근데 프랑스 혁명으로 왕실과 귀족 계층들이 몰락을 하게 되면서 지방 도시 순회의 필요성이 사라지게 되었고요. 호텔에 머무를 일 자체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선박과 자동차가 널리 보급이 되면서 관광과 휴양을 위한 여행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행이 중산층까지 퍼지게 되면서 귀족들의 호텔 역시 저렴한 가격으로 며칠 묵을 수 있는 장소로 전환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호텔에서 제공하는 모든 친절한 그런 서비스는 과거에 하인들이 귀족들에게 제공하던 서비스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소, 세탁, 침실에서 먹을 수 있는 식사, 연회장 이용 서비스 이런 것 등은 바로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소수의 특권층 문화가 대중적으로 전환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극장과 도서관 등은 과거 왕과 귀족들만의 어떤 향유 문화였지만 혁명 이후에 민중, 즉 중산층들이 돈을 지불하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화가 된 것이죠. 그래서 현대 대중문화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권력에 있는 자들의 약탈과 전시의 공간으로서 뮤지엄이 점차 근대로 오게 되면서 대중들에게도 이용되는 공간으로 그 의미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역사와 더불어서 그 의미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재밌는 시간이었기를 바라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